첫 소식입니다. 1992년 유엔에서는 세계 물의 날을 지정했는데요. 전 세계에서는 매년 주제를 바꿔가며 이를 기념하는 행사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인천에서도 물의 날 기념 행사가 열렸는데요. 이혜진 기자가 행사 소식 전해드립니다.
많은 시민들이 승기천변에 모였습니다. 모두 제20회 세계 물의 날 기념 행사에 참석한 사람들입니다. 세계 물의 날은 매년 3월 22일로 해마다 주제를 바꿔가며 기념 행사를 진행하고 있으며 올해는 기후변화로부터 안전한 물이라는 주제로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우리 시도 2012년 행사 주제를 기후변화로부터 안전한 물로 정하고 날이 갈수록 그 중요성이 높아지고 있는 물에 대해서 우리 후손까지 안전하게 물려줄 수 있도록.
이번 행사에서는 그동안 물 절약과 물사랑 실천에 적극적으로 노력해온 공무원과 민간단체 등 유공자에 대한 표창을 수여했으며 물사랑에 관련된 다양한 사진도 전시해 시민들의 관심을 이끌었습니다. 또한 행사 끝에는 시민들과 관련 단체가 함께 하천변에 쌓여있는 각종 폐기물을 수거하는 등의 정화 활동을 펼치면서 물과 하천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minttv 뉴스 이혜진입니다.